소개해드릴 라면은 일본 유명 야키소바 컵라면입니다. 닛신 UFO 야키소바 점보를 소개해드릴게요. 1976년 출시된 닛신 야키소바 UFO 컵라면, UFO 느낌을 닮았다 하여 이름이 지어졌고 1991년부터 큰 사이즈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. 양배추, 돼지고기, 파래 생강, 후리가케가 들어갔는데 일본 야키소바 맛을 잘 구현해 일본은 물론 한국에서도 유명합니다. 오늘 점보 제품은 약 1.3배 큰 제품입니다. 야키소바 컵라면 광고들은 병맛 컨셉으로 유명한데요. 이런 광고를 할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. 가격은 새우 1개 292엔, 한화 약 2,600원입니다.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. 제품을 먹어보니 우스터 소스의 향이 느껴지는 야키소바 풍미 라면입니다. 새콤, 짭짤, 고소한 간장 베이스 소스 풍미가 면과 잘 어울렸고 면은 살짝 뻣뻣한 일본의 야키소바 면 식감을 나름 잘 살렸습니다. 양 또한 푸짐합니다. 두 명이서 나눠 먹기도 좋은 양이더군요. 기분 탓인지 기본 사이즈 제품이 간도 더 잘 맞고 맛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야키소바를 좋아하시는 분, 푸짐한 양을 원하시는 분께 UFO 야키소바 점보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.